일본에서도 최고입니다.
이랬었는데 용대학 막 이러면서
동경대학, 동경대학보다 앞섰습니다. 모든 게.
그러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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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우리가 그러더니 그 사람들이 미국 미국 대학
예, 우측에 있는 이 교토대학은요, 어, 이 대학 들어가려면은 그 학교에서 일 등 해도 들어가기 어렵습니다.
그런 곳이 보니까 이제 돈이 돈이 여러 가지 얘기를 했어요. 그 주변을 다 헤매면서 보니까 가만 가지고 온 게 아니었어.
동경대학은, 예, 예, 동경대학 학생들은, 예, 정치, 외교학과나 그 다음에, 그 경제 하려면은 동경대학을 가고요. 공부를 하는 학생은 일리 옵니다. 그래서 이 대학 출신들이 지금 노벨, 예, 화학, 노벨 과학, 노벨 의학상이 전부 여기서 나왔습니다. 예, 얼마 전에 나왔던 야마나카 센세이도 여기 학교에 세포로 해가지고 또, 예, 세계 노벨상을 받고요. 의학 노벨상을 받고요. 그래서 세계 사 대 대학 들어가는데 동경대학보다 모든 게 우월합니다. 예, 교토대학 들어갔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일본에서는, 예, 성공한 케이스. 그 정도로 공부하는 학생들이, 예, 한국에서도 서울대학 학생들이, 예, 교환 학생으로 오는 경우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일단 음,
그 학생들은 교수가 됩니다. 한국에서도요. 공부를 시켜서 하는데 어떻든 아주, 예, 명문의 대학, 예, 법대 출신도 많고요. 의사 선생님들 많고 공업계통에 많고 농업 선생님도 많고 그렇습니다.
음, 아, 얼마나 만났을까?
예, 여러분이 언제 한번 오시면은요, 예, 바로 가면은 은각사인데요. 이 은각사에 지금 보시는 이 길이, 예, 철학의 길이라고, 데츠도 미치라고 그래서요. 철학의 길인데 이 주위에 다방이 많습니다. 쭉 가면서요. 그러면은 토요일이나 일요일 날 누구나 초등학교 이상은요, 할머니가 됐든 스님이 됐든 목사님이 됐든, 예, 하나 논제를 정합니다. 예, 인생이 뭐냐. 그리고 일주일 동안 생각을 해서 발표합니다. 얼마나, 예, 그 자연스럽고 한지요. 막 그런 문화가 이 동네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이 교토대학 출신들이 와서, 어, 얘기하면 한 차원이 높더라고요. 참 좋은 그 문화. 저는 일본 사람들을 보면요, 이런 걸 저는 느꼈습니다. 오사카 대표 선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삼십 명씩 구십 명을 데리고 한국을 갑니다. 이명박 지금 구속된 대통령이 서울시장 할 때, 예, 엠비씨 꿈나무라는 학생들을 교류를 하는데요.
예, 여기서 가면 이박 삼일을 잡니다. 한국에. 또 한국에서 오는 학생들을 일본의 자기 집에서 재우는데 벌써 일 년 전서부터 연습을 합니다. 일본말로. 저는 오사카 어디 어디 살고요. 예, 이름은 뭔데요? 우리 아빠 엄마하고 내 동생이 있고요. 전 축구를 좋아해요. 이거를 완전히 일본말로 하는데 한국말을 하는 겁니다. 어떻든. 예. 그래서 삼십 명씩 이제 초등학교는 초등학교에서 하고 중학교 중학교에서 하는데 삼십 명이 자기 발표를 했는데 한 사람도 낙오자 없이 똑똑히 하는데요. 일본 학생들은. 한국 학생들은 삼십 명 중에서요, 다섯 명도 제대로 하지 못합니다. 단상에 올라가면 벌써 야 자식 내려와 뭐 비비 꼬고 뭐 앞에 보고, 일본 애들은 정확히 자기 발표를 하고 앞을 응시라고요. 그게 초등학교 유치원 때부터 그렇게 가르칩니다. 나는 그래서 거기 교육부, 어, 서울시 교육장도 나왔었고 서울시장도 나와 있었지만요. 이게 한국의 현주소다. 예, 이게 교육이다. 자기 발표를 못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똑바로 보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비실비실 눈을 밑으로 깔고요. 이게, 이거 안 됩니다. 이거 한국 교육은요. 저는 정말 지금은 모르겠습니다. 한 십, 한 사, 오 년 전 얘기이기 때문에 지금은 좀 많이 나아졌을까라고 생각되는데요. 예. 그리고 저는 한국의 각 시도마다요, 과학고등학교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계실 때. 예. 그런데 그 고등학교 학생들이 아주 머리 좋은 학생들이 들어갑니다. 그 학생들이 고등학교 이 학년만 되면요, 과학을 하긴커녕 서울대, 의대, 법대를 들어간다는 거죠. 음. 과학도들이 이 학년에 벌써 합격이 됩니다. 머리가 좋으니까요. 그래서 과학의 길을 걷는 사람이 더군다나 올해 뉴스를 보니까요, 너무 가슴 아픕니다. 그 외국에 우리가 수출했던 원자력, 원자력과 지원한 사람이 한 사람도 없답니다. 예, 카이스트에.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일본에는 최고의 기술이고 대접받는 그걸 한국에는 이제 천대시하고 없앴다는 거. 자, 그래서 저는 한국 열다섯 개 과학고등학교 교장 선생님한테 편지를 썼습니다. 여기 일본에
아,
예, 교토에 유명한 대학이 있으니 우리 대한민국의 과학도들을 키우기 위해서 또 여기에 오면은 노벨상을 탄 사람들의 그 어릴 때 모습과 현재 이런 사진으로 전시해 놓았으니 이 학생들에게 희망과 포부를 주고 앞으로 나도 노벨상을 타겠다는 그런 각오를 다지는 그런 선생님을 하나 내가 지정하고 할 테니 와라.
아유.
예, 지금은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오시거든요. 오면 교토대학 교수님이 안내를 해줍니다. 예, 참 백이십 년 대학이에요. 차분히 설명해주면 학생들이 좀 숙연해지죠. 내가 서울대 법대나 예, 의대를 가려고 했던 사람도 좀 뭔가 예, 좀 왜냐면 근본 취지가 과학도를 만들겠다는 학교를 세워서 과학도인데도 머리는 딴 데가 있거든요. 어쨌든 그렇습니다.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 음, 뭐 그런 얘기가 나왔으니까요. 천사백 년 전에 전라남도 영암 출신 왕인 선생이 중국 곡부라는 데를 건너가시게 됩니다. 논어맹자 사서삼경 중용대학을 공부하시고 예, 일본의 천자문을 가지고 오십니다. 그때 오사카의 천황이 계실 때 천황으로부터 각부 대신들에게 한문을 최초로 전달해 주신 분이 그분입니다. 그분이 오사카의 무덤이 계신데요. 예, 전라남도 영암에서는 그분을 기리는 축제도 있답니다. 팔월 이십사일이 그분의 기일인데요. 저는 그날 어김없이 갑니다. 카메라를 메고 가면요. 한국에 오셨습니까? 대사관에서 오셨습니까? 영사관에 오셨습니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예, 이분을 사랑하고 또 문화를 좋아해서 왔다고 그러면요. 예, 거기는 오사카 지사나 예, 시장이나 모두 참석합니다. 한국 사람은 예, 영사관 대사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누구 하나 코빼기 하나 비치지 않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정말입니다. 그런데 한국의 예, 김종필, 예, 먼저 김대중 선생은 왔다 갔습니다. 그 장소를요. 어떻든 그런데 예, 무궁화를 심었습니다. 일본인들이. 왜? 한국의 꽃은 무궁화다. 참 그런 예, 장소도 있고요. 그래서 저는 예, 이십사 년 전에요. 앞에 보십시오. 전부 한문이죠. 이 한문을 최초로 전달한 분이 계신데 그분이 누구고 예, 몇 년도에 건너오셨고 한 거를 저는 예, 책을 만들어서 이만 사천 권, 천황, 총리, 각 대학 역사 교수, 또 중고등학교 교장 선생님께 이만 사천 부를 등기 우편으로 붙였습니다. 지금은 많이 합니다. 예, 그 왕인 선생이 지금은 완전 왕인 박사라고 그러더라고 이제는 이제 예, 어떻든 그렇습니다. 거의 다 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유, 세상에, 애기 자식. 아.